증인 이십 인 중에 현재 청문회장에 출석한 증인은 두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 국정조사
반드시 이 청문회 출석하겠다는
김경숙 등 열세 명의 증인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고 출석하지 않았고, 안봉근 등 오 인의 증인은 불출석 사유서도 제출하지 않고 무단 불출석을 한 상태입니다. 제출 요청과 또 특검의 수사 의뢰한 증
국회에 출석해서 사실대로 증언을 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그다음에 오늘 불출석하는 사유가 재차 그런 진술을 하게 되는 경우 가중처벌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두 번째는 다른 증언을 하면 불리한 진술을 강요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출석할 수 없다. 이게 불출석.
이 두 분은 어제 저녁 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행정실에 확인한 결과 증인으로 나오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지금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는데요. 에, 두 분이 자매긴 하, 뭐 자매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내용이 상당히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두 사람의 사인이 모양이 똑같습니다. 한자 정자에다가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이 두 사람이 사인이 똑같다는 것은 배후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만약에 두 자매가 서로 협의하지도 않았는데 사인이 똑같다는 것은 굉장히 확률적으로 낮은 가능성이고, 지금 필체는 조금 다른 듯이 보이지만 똑같은 글자이기 때문에 팩스 발송 시간이 똑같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사십칠 분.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같이 있었는지 따로 있었는데 똑같은 시간에 보낸 건지.
박상진 사장은 오늘 불출석 사유서에 본인이 어지럼증이 재발해서 못 나온다. 삼성 서울병원의 진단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셀프 진단입니다. 본인의 건강이 청문회 출석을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인지를 다시 확인을 해야.
오늘 이 증인들의 불출석에 책임의 절반은 국회에 있다고 봅니다. 저희 새누리당을 제외한 여야 청문위원들이 지난 십이월 이십구일과 최근까지 강제구인법 직권상정을 요청을 해왔습니다. 새누리당이 반대하지 않았으면은 직권상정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저들은 보란 듯이 오늘 저렇게 무더기로 불출석을 했습니다. 최순실과 그 일당들을 강제 구인할 수 있는 강제구인법을 직권상정 추진합시다. 그리고 국조 한 달 연장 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십오 조 죄를.